아, 일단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요. 우토님 왜 이렇게 발로란트 못해요? 라는 댓글이 달리면서 훈수를 둘 사람이 뻔할 것 같거든요. 저 발로란트 9레벨입니다. 훈수는 이제 지인들이 많이 많이 해주고 있으니까 네, 아시겠죠? 제발 하지 마세요. 알겠죠? 에휴, 뭐 그럴 수 있지.
혹시 스킨 있으신 분?
아, 무려 무려.
무슨 스킨이야?
밴달.
무려 기본 스킨. 원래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고.
그치 그치. 뭘 좀 하네. 마샬 one tap 보여줄까?
어?
나자마자 여기서 딱 제트 딱 하고 올게. 오케이?
너 나가자마자 네가 제트한테 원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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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진짜 무조건 무조건 머리 뗄게.
<laughs> 맞네.
쟤 분명 자기 졸립다고 못한다 했었는데 졸린 게 아니라 이제 막 일어나서 졸린 거였네.
어.
우토님 힐 가능?
아, 예.
<laughs>
<laughs>
우토님
야, 조심. 어.
바로.
여러분 그냥 달려요, 달려, 달려요.
좋다.
지중해 세락이지.
왜 달려? 달려.
에헤.
예.
<laughs> 원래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고.
아, 진짜로.
봐줘 봐줘. 또 왼쪽.
뭐 있어? 어디에 있지? 나 스킨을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옥로림 못
리넬이라면 여기 있다.
리넬이라면은 네 궁에도 맞아 죽는다.
어, 나이스.
뭐야, 뒤에는 뭐야?
뭐야, 죽었네?
어?
근데
우리 지금 너무
그냥 스파 쓸까?
여기 있으면 모르지 않을까?
스파, 설해?
서래, 서래.
어, 서, 서, 서.
뭐야, 오, 여기 있구나.
난 뒤로 올 것 같아. 아니네? 저기 있네?
뒤에 계시네요.
내가 먼저 갈게.
아니야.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야미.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소리 들켰다.
아니야.
아, 왜 여기 있어?
아이고.
바로 앞? 바로 앞?
알아?
거기 계단, 계단.
세지고?
네!
두 명, 두 명, 니디!
잠깐만.
예!
힐 못함.
어이구.
어허.
야, 밑에 잘못 들은 건가? 밑에 있다.
야! 야, 이걸 올라왔는데 못 죽여?
아이고, 야, 이걸!
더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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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벅.
을 발견.
아이고. 오.
야, 뭐야!
이거, 야, 니 뭐야?
<laughs> 야, 뭐야! 조졌는데요?
왜?
왜요?
템 안 샀다고?
아니, 템을 안 산 건 둘째치고. 아, 살려주셈. 아니, 변기가 막혔다고!
칼 들고 온다, 칼 들고 온다, 칼 들고 온다.
아, 진짜!
아니, 경기가 막힌 게 아니면 내가 나
어! 씨, 깜짝이야!
오케이. 오른쪽 조심. 오른쪽 조심.
조금만 남겨놓을까.
오른쪽에다가 소이탄을 야미크크 해버리고.
깜짝이야! 오, 잡았어!
오, 뭐 어떻게 잡았노?
와, 저지까지 들고 왔네. 난 왜 안 돼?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나 궁 있거든?
어? 이게 나 살리는 거 이거 잘 생각해야 된다. 나 살리는 거 맞냐?
어? 아, 지금 안 살릴 거야, 어차피.
어, 그렇게 말하니까 좀 섭섭하기도 한데.
<laughs> 어, 지금 살려야 될 것 같아.
너 뒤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아, 살릴게.
야, 너 뒤를 보면 뒤에 먹을 것 같아.
어, 알았어, 알았어. 안 살리게, 안 살릴게.
뒤쪽에.
어, 그럴 것 같아. 그래서 지금 뒤 보고 있어.
야, 근데 이쪽이 아래. 여기 아래.
오!
오오오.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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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오.
오!
오케이, 지금 살리는 거 어때?
싫어.
오, 잠깐만요, 형.
어? 어, 잠깐만요. <laughs> 살릴까요, 그냥?
<laughs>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야, 왼쪽 존나 왼쪽.
그냥 살리는 게 나았을 것 같아요.
오케이, 왼쪽. 보여줘, 우토. 나이스.
오, 이걸 잡았네?
오.
오,
봐줌 이러고 있네.
그래, 설마 우리가 시간인지 어떻게 알고. 잘 봐, 리네리가 샀다.
뭐야, 잡았어, 뭐야!
뭐야?
오.
오, 뭐야!
잠깐만요. 폭탄 받아라는 쪽?
야, 폭탄 몇 대 맞았냐, 방금.
몰라, 나 두두두두 맞았거든.
어, 아!
야, 오토 보여줘,
141.
야, 따!
오토 보여줘, 오토 보여줘, 오토 보여줘.
따!
상대,
따! <laughs> 이번에 궁을 그냥 써야겠다. 어쩔 수 없다.
나이스.
B.
이?
오, 뭐야. 내 티프니 잡았네? <laughs> 뭐야.
어?
나이스.
나이스.
오,
<laughs>
오, 너무
도토리.
딱 뒤에 있었어.
잘하셔.
어.
오.
오.
C야?
B요.
아, B예요?
진짜.
나 지금, 나 생판 다른 곳으로 가는데? 나 지금 이거 아직 이 맵을
오케이.
아,
못 외웠어.
오케이, 도는 거 너무 좋아, 도는 거 너무 좋아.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여기요.
그냥 설치, 해체해봐, 해체해봐.
오케이, 러닝컷, 러닝컷, 러닝컷.
할 수 있다.
오, 클리어, 오호,
나이스.
나이스!
러닝거.
대박.
<laughs>
너무 잘하셔.
어디야?
B인가? 아니, 아.
야, 여기 다 있어!
오케이. A
A다, A다.
미친 거 아니야!
A, A,
야, 4명 다 있어, A에!
절대 안 나감.
절대 나가지 마.
B.
B?
피해는 지금 없거든요? 근데 아마 돌아서 B에, 어?
어, 방금 전에 물음표 있지 않았냐?
그래?
아니 말고. 거기 조심해래.
오야! 어떻게 잡았어!
있어요.
야! 야, 뭐야!
오, 오.
오, 뭐야? 어?
뭐,
어? 어? 잠깐만! 야!
너무 잘하시는데?
야, 이거! 야, 나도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겠어! 아, 근데 나 녹화 너프, 나 녹화 디버프 있어서 못할 것 같은데?
아니, 괜찮아. 너가 못해야지 더 재밌거든.
<laughs>
왜? 그럼 내가 유튜브 각이 안 나오는데?
처음부터 잘하면 안 되지.
야!
어?
그럼 내 유튜브 각이 안 나온다고!
점점 올라가야지, 점점.
야! 이게 진짜 발로란트 9레벨 실력인가 쿠쿠루핑뽕 하면서 영상 올려야 이제 조회수가 잘 나오는.
이제 한 1, 2 실력을.
<laughs>
세상에, 저지가.
와, 진짜.
와, <laughs> 대박.
커피 어떻게 저렇게 타?
샷건을 밴해야.
뭐야, 우리 스파이크 설 안 됐어?
잘못 들은 건 줄 알았네. 잘못 들은 건 줄 알았네. 잘못 들은 건 줄 알았네. 아, 잘못.
오.
어? 저기 누구야? 지프.
우와, 스카이 81.
여기.
아, 그쪽 다 있어.
오! 어, 뭐야!
나이스.
뭐야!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너네 뭐야?
뭐야! 뭐야! 어?
너무 잘하셔.
야, 봐봐, 저거 핵이라니까 저거? 거기 보고 있어.
그러게? 어, 발소리 들린다. 내가 나 보고 있는 쪽. 아니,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뭐야!
나이스.
<laughs>
아,
오, 너무 잘하셔.
야미 스킨
깜짝이야.
너무 잘하셔.
야미 스킨 야미 스킨 야미. A야?
에이, 에이, 에이.
오케이 확인.
야, 나 보호막 안 샀다. 잠깐만, 큰일 났다.
오케이 내가 막아줄게. 비켜. 부터 비켜.
어허.
야미 크크.
뭐야, 여기.
오 뭐야 오토. 오케이 전진. 돌아버려 그냥 오른쪽.
돌아, 그냥? 나이스.
왔다.
야 소리 들려 소리 들려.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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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프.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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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램프. <laughs>
램프 미쳤네. 램프 있어.
야 간다.
야, 먼저 가봐, 먼저 가봐.
아, 야 170 170 170 117.
셋이다.
야, 일단 해체 낚시 go go.
나 이거 꼴등.
오지 않을까?
그래서
나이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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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할 수 있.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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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laughs>
그리주세요.
빠진 소리 나는데?
욕실에 있는 거 잡았어.
빠졌어.
욕실 하나 맥미 욕실 하나?
빠진 거 잡았어.
아니면 저기. 아님 말고.
아니 말고.
여기서 이렇게 딱 가면 있는 거 아니야? 맞네! 야, 딱 가니까 있어!
맞네. <laughs>
오토 어디?
<laughs>
<laughs>
아니, 내가 뭐 고기 방패야, 뭐야! <laughs>
맞네.
야 보여줄게 보여줄게.
아니, 그걸 왜 또 가요!
가자.
간다.
야, 가지마!
어? 뭐야?
야미
라미?
미안, 미안.
야미 크크 야미 크크.
비비.
야, 여기 하나 있다.
어? 우토가 쌌어요 우토가. 나이스 뭐야?
뭐야, 이씨! 그거 맞아?
어머!
저는 보여줘.
그거 맞아?
와.
아이고야. 분명 하나 또 나온다.
야 또또리 진격.
싫어! <laughs> 나도 생각 있어!
야, 없어.
오케이 나이스.
하나 써보는 거.
오야 형 잠깐만.
D, D, D. 텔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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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포.
나 힐 좀.
죄송.
어디 갔어?
설한다?
까비?
그래.
어허.
라고 할 뻔 라고 할 뻔 알잖아.
아하하하하.
아, 나 진짜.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나 에임 왜 이래?
이거거든.
야, 나 원래 이러지 않잖아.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아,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뒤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야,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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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연막 때문에 갑자기 머리가 아파졌어.
아.
잠깐만. 아, 야, 야, 잠깐만.
달리기고 달리고
어?
잠시만요.
달리고. 야미. 오! 빙스빙 너무 야무지고. 잡았네? 야미 내 캐리. 나이스. 뭐야 도토리 싹캐리.
어머, 잠깐만.
야 화면 왼쪽에 있었어. 왼쪽에 왼쪽에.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이쪽에 있었어 이쪽에.
확인, 확인, 확인. 간다? 나 마음의 준비했다.
오케이 너 보고 왼쪽 왼쪽 왼쪽.
<laughs>
오케이 설치고.
야, 개웃기네, 진짜로.
근데 나 자일해버렸다, 실수로.
야미.
스카이 주고 힐 해달라 하지.
오케이 야 왔다 얘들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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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로 간다.
힐 한번 못
하나 둘 셋.
야, 맥민이 욕실.
어?
나이스.
나이스.
또 살렸다. 나이스.
쟤 왠지 모르겠는데 내가 top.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야. 욕실 욕실.
오케이, 확인. 욕 확인.
<gasps>
아니, 너 왜 또 죽어?
아니 이게 주겠지 솔직히. 응?
무조건 이기지. 이거 지면 진짜.
이거 진짜 지면 사람이 아니다, 진짜.
사람이 아닐 뻔.
사람이 아닐 뻔.
그렇지.
아.
공격팀 승리.
아, 버스 달달.
아, 버스 달달.
달달.
아, 감사합니다, 스카이님.